아, 죄송한데 제가 유튜브를 찍고 있어서요. 혹시 잠시 촬영해도 괜찮으실까요?
응, 응, 응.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자자, 여기 주목. 그 오늘 첫 출근하는 인턴 정수이 씨.
아, 저 친구가 새로 들어온다던 그 인턴? 근데 저 친구 되게 특이하다고 하던데. 구대리, 뭐 들은 거 없어?
신경 끄고 일이나 하세요. 쓸데없는 데 관심 가지지 말고.
아이, 뭐가 쓸데없다 그래. 이게 다 후배에 대한 관심이고 애정이지. 구대리는 너무 관심이 없어.
안녕하세요. 인턴 정수이입니다. 제 꿈의 직장 현대큐밍에 이렇게 입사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이쁘다.
음, 얘는 상태가 왜 이러지?
이야, 이번 인턴 훌륭하네.
환영해요, 수희 씨. 헐, 가방 뭐임? 짝퉁 개티나.
아, 우리 젊은 인턴이 아주 패기가 있네. 아주 마음에 들어. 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열정이 없어요. 열정이.
예, 그렇죠. 맞는 말씀입니다.
나 때는 그 평생 직장이라고 한 번 어, 회사에 딱 들어가면 그냥 뼈를 묻는 노래 그런 것도 있잖아. 이직은 없어 배고파도. <laughs> 아무튼 그 잘해보자고 수희 씨.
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
화이팅! 음, 아니, 유튜브로 떡상해서 뛸 거야.
구대리, 수희 씨 팩스 보내는 법 좀 알려줘.
네, 과장님.
과장님, 저 팩스 잘 보냅니다. 팩스 잘 보내는 걸로 유명해요. 점수 좀 따볼까?
그래요, 그럼 줘봐요. 수희 씨 부탁해요.
저만 믿으세요. <laughs> 음, 음, 이게 왜 이러지? 원래 이러면 되는데. 아씨, 개킹받네.
아, 저럴 줄 알았다. 수희 씨, 잘하지도 못할 거면서 왜 나섰어? 다음부턴 함부로 나서지 마. 회사에선 나서서 좋을 게 하나도 없어. 나대지 마, 꼬맹아.
죄송합니다. 뭐지, 자꾸 안 칼진 건?
수희 씨, 실수 만회할 겸 나 좀 도와줄래요? 이번 달 미팅 스케줄표 작성해야 되거든.
아, 개 귀찮네. 음. 대리님, 스케줄표는 일요일부터 쓸까요? 아니면 월요일? 화요일? <laughs> 아니, 스케줄표가 너무 밋밋한 것 같아서 표꾸 좀 하면 어떨까요?
뭔 꾸요?
다이어리 꾸미기는 닦고, 스케줄표 꾸미는 거는 표꾸요. 설마 모름? 이 정도면 에이치오티 세대 아님?
예, 뭐 그렇게 해요.
여러분, 제가 여기 와서 처음 만든 스케줄표예요. 너무 예쁘죠? 대리님! 혹시 아까 보내드린 스케줄표는 확인해 보셨나요?
수희 씨, 내 타자 소리 안 들려요? 내가 지금 좀 바빠서 이따가 확인해 볼게요. 어우, 씨, 깜짝이야. 꼰대인 줄 알았네.
이따가 언제요? 그럼 하대리님이 대신 확인해 주실 수 있나요? 저 진짜 잘 만들었는데.
그래, 하대리가 봐줘.
뭐지? 이게 요즘 엠지인가? 아니, 수희 씨, 이게 뭐야? 유치원 졸업작품이야? 이걸 지금 스케줄표라고 만든 거지?
참, 지가 뭘 안다고. 아니, 대리님이 요즘 엠지 세대가 아니셔서 모르시나 본데 요즘 다 이렇게 해요. 다꾸 안 해보셨어요?
뭐지, 진심인가? 수희 씨, 잠깐 탕비실로 가서 얘기 좀 하자.
아, 느낌 쎄한데. 에어팟 장착 완료.
수희 씨, 내가 동생 같아서 해주는 말인데 직장생활 처음 해보지? 돈 버는 거 쉬운 거 아니다.
음, 음, 음.
듣기 싫은 소리도 참고 지금처럼 지금처럼 한 소리 들을 때마다 따박따박 말대꾸할 거야?
아, 아, 이런 놔두겠죠. 역시 뉴진스지.
물량 실화임? 마이핏 오 단계 정량 추출 기능 모르나 혹시?
수희 씨, 내 말 듣고 있어?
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학교가 아니라 사회야, 사회. 프로답게 행동해야지.
<laughs>
수희 씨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뭐지? 이거 엠지식 시비인가?
음, 죄송해요. 커피가 너무 맛이 없어서 발로 타도 이거보단 낫겠다. 아니, 요즘 누가 그렇게 커피를 탄다고 마이핏 정량 추출 기능을 사용할 줄도 모르면서 왜 놔두는 거야, 여기? 아, 죄송해요. 너무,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내가 모르겠다. 그냥 울자.
뭐? 수희 씨 울어? 커피가 다 똑같은 커피지 뭘. 그만. 어? 뚝! 어, 정말.
그 미팅 자료는 잘 준비했지?
네, 말씀하신 대로 준비했습니다.
응?
나, 음.
이게 뭐야? 다른 자료도 가지고 왔잖아. 수씨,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라.
킹받네. 아까 맞다면서요.
아, 됐고 빨리 다시 뽑아.
저 부장님, 제가 혹시 몰라서 서류 준비하였습니다.
오, 그래 그래.
오늘은 착한 선배 스토로 가보자고. 수희 씨, 수희 씨는 나가서 마음 좀 추스르고 있어.
정말요? 그럼 저 퇴근해봐도 될까요? 반차 좀 쓰고 싶은데.
아니, 수희 씨 오늘 첫 출근 아니야? 뭐지, 이 상상을 뛰어넘는 엠지는?
알겠습니다. 그럼 저 카페 좀 다녀오겠습니다.
까, 까, 카페? 까? 카페? 탕비실도 아니고 카페? 수희 씨, 나 때는 말이야 이런 기초적인 실수는 상상도 못했어요. 아니 그리고 또 어떻게 업무 시간에 카페를 갔다 와? 나 때는 탕비실이 금지구역이었어.
아니, 아까 아저씨가 맞다면서요.
절대 못 가. 부장님 있으면은.
아씨, 개킹받네 진짜.
거기다 몰래 들어가가지고 내가 커피 마시다가 부장님 우리 원샷 딱 때려가지고 목이 다 타가지고 진짜.
죄송합니다, 부장님.
하, 저 인간 저럴 줄 알았어. 박 부장님이 애초에 자료를 잘못 줬네. 본인이 잘못 줘놓고 왜 신입한테 덤탱이를 씌워요? 저번에도 그러더니.
어, 나이스, 김 과장.
<coughs> 어. 아, 그 내가 실수를 그 잘못 알려줬나 보네. 그래도 수희 씨가 그 미리미리 잘 체크했어야지. 나 때는 상사가 잘못했어도 무조건 죄송합니다! 그랬어.
본인이 실수해놓고 사과도 안 하시네. 요즘 엠지는 바로 노동청으로 간다던데.
<coughs> 그래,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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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았다고. 어, 미안해. 어, 여기 사과. <laughs>
역시 부장님. 부장님, 어제 저희 회식해서 해장하셔야 할 텐데 점심으로 얼큰한 라면 어떠세요?
아, 역시 우리 하대리 어떻게 이렇게 내 마음을 잘 알아? 수희 씨, 그 뽀글이라고 알아? 내 군대 있을 때 말이야. 어, 라면을 봉지째 부셔가지고 그
왜 저래, 진심. 에어컨 낄까?
이야, 추억이죠. 그럼 오랜만에 뽀글이 준비해올까요?
한번 그래볼까? 수희 씨가 가장 한가한 것 같으니까 라면 업무 한번.
아니, 자기가 제일 한가하면서 마이핏이 물량도 딱 맞춰주는데 지가 할 것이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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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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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피? 사장님 지금 뭐라고 그랬어?
제가 또 입 밖으로 얘기했나요? 아이씨, 이놈의 입이 문제지.
아이고, 두야. 내가 진짜, 진짜 관두든지 해야지, 진짜.
관둬, 관둬, 제발 관둬라.
부장님, 제가 빨리 끓여오겠습니다. 마이핏으로 빨리 끓여와야겠다. 마이핏 정수기 정량 추출 기능을 이용하면 뽀글이도 완전 쉽게 만들 수 있는데 직원이 그것도 모르고
어, 뽀글이.
이야.
와, 수희 씨가 직접 끓인 거야?
네.
야, 군대로 간 것 같아. 환경 호르몬. 어, 맛있겠다. <laughs>
잘 먹을게요, 수희 씨. 물론 마이핏 정수기가 물량 조절 잘해준 덕분이겠지만 맛있네.
그냥 저 드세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음. 지금까지 현대큐밍 인턴 정수이였습니다. 갓벽했다. 나 자신. 지금부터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유롭게 질문해주세요.
그 마이핏 정수기에 도입하자고 하셨던 코크 유브이 기능이 어떤 건지 정확히 아시나요?
또 시작이네. 어, <laughs> 오염되기 쉬운 코크를 케어하는 기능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기능은 잘 알고 있으면서 왜 마이핏 정수기에 그런 기능이 이미 있다는 건 몰랐을까? 와, 겁나 날카로워.
음, 난 몰라. 마지막이니까 조금만 더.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저녁 약속이 있어서 급히 퇴근해보느라 디테일하게 못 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수희 씨가 제안한 그 새로운 필터 기능은 이십사 시간마다 자동으로 유로를 채워주고 새로운 물을 채워 고인물 없이 새로운 식수를 제공하는 그 마이핏 유로클린보다 더 좋아 보이진 않은데요?
아, 그건 또 뭐야. 마이핏 기능이 왜 이렇게 많아? 아, <laughs> 그런가요? 마이핏이 기능이 이렇게나 많은지 몰랐네요. <laughs> 자, 그럼 이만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아, 그래, 고생했어요. 오늘 그 인턴 마지막 날인데 뭐 하고 싶은 말 없어요?
있지. 내가 이날만을 기다렸지. 하고 싶은 말요? 가끔 젊은 꼰대의 모습에 당황스럽긴 했지만 저를 챙겨주시느라 고생하신 하대리님 감사해요. 박 부장 비위 맞추느라 고생이 많슈. 그리고 김 과장님, 묵독독하지만 저 챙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만년 과장 무사탈출 기원. 전형적인 꼰대 스타일이신 우리 박 부장님, 그리고 다른 회사 가서 절대 만나고 싶지 않은 유형 일 위인 우리 부대리님. <laughs> 마이핏의 유로 클린 기능처럼 안 좋은 기억 싹 비워내겠습니다. 저에게 좋은 순간을 선사해준 현대큐밍 파이팅! <laughs>
아니, 수희 씨가 재치가 있네. <laughs>
큐밍.